용산에 있는 트리니티 산후조리원입니다. 호텔 객실이랑 같은 형태의 객실을 사용할 수 있고 아이 2명당 한 분이 돌봐주셔서 장점이 있는 곳이에요. 단지 2주에 1,300만원 정도라 가격이 좀 높은 편입니다. 산모의 밥은 하루 3끼랑 간식 3번이 나옵니다. 아침 먹고 간식 먹고 점심 먹고 간식 먹고 저녁 먹고 간식을 먹는 스케줄이에요. 전반적으로 양이 많아서 혼자 다 먹으면 살찔 것 같은 양입니다. 그래서 옆에서 먹는 걸 도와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일요일은 점심 간식으로 애프터눈 티 세트가 나오네요. 그리고 보호자 식사는 드래곤시티 호텔 뷔페인 푸드 익스체인지에서 아침을 먹을 수 있습니다. 가서 먹어도 되고요. 3팩 정도 포장으로 받아올 수도 있습니다. 저도 처음에는 신나서 이거저거 먹었었는데요. 기간이 길다 보니 나중에는 살을 생각해서 간단히 먹거나 방울토마토 위주로 먹었어요. 점심 저녁은 안 나와서 알아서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보호자는 호텔 라운지를 하루 1회 이용이 가능한데 음료랑 쿠키들만 있습니다. 그리고 수영장이랑 헬스장, 이것도 산모는 갈 수가 없으니까 보호자용이에요. 이제 방입니다. 모션베드로 되어 있고 안마기도 하나 있어요. 그리고 산모 옷은 세탁을 다 해주시고 방 청소도 매일 해주셔서 편합니다. 퇴실 때는 선물도 주시네요.